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해 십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아, 하지만 지난달에도 먹거리 물가 불안은 계속됐고 기름값까지 올랐는데요. 앞으로 물가는 날씨와 유가, 환율이 변수로 보입니다. 이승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날씨가 좋았던 지난달, 수입 먹거리 관세 인하가 계속되는 가운데 국산 햇과일과 채소 출하가 활발했고 축산물값도 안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소비자물가 상승률은 이 점 사 퍼센트로 지난해 칠월과 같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석 달째 이 퍼센트대 상승률이 이어지면서 마침내 이 퍼센트 중반대로 내려온 겁니다. 식료품과 에너지를 제외해서 물가의 추세적 흐름을 보여주는 OECD 방식 근원물가 지수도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해 전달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농산물 물가는 전체 물가 상승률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신선과일이 삼십일 점 삼 퍼센트 오르며 신선식품 지수가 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김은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올라 삼십육 년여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외식이 삼 퍼센트 올라 오름폭이 확대됐고 구내식당 식사비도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석유류 물가 상승률도 사 점 삼 퍼센트로 일 년 반 만에 가장 높았습니다. 공공요금을 보면 시내버스료와 지역난방비가 크게 올랐습니다. 정부는 하반기 물가가 이 퍼센트 초중반대로 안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날씨와 유가, 환율, 공공요금이 변수입니다. 정부는 하반기에 과일 이십팔 종을 비롯해 먹거리 오십일 종에 할당 관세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배추무는 이만 팔천 톤을 확보해 여름철 수요에 대응하고 마늘, 양파, 건고추는 신규 비축을 통해 수급 불안에 대비하겠습니다.
사과 중 과일류는 지난해와 같이 생산이 감소하지 않도록 탄저병 약제 지원 등 수확기까지 시기별 위험 요인을 선제적으로 예방, 관리하겠습니다.
정부는 소폭 인상을 검토했던 민수용 도시가스 요금에 대해서도 일단 이번 달 일 일 인상은 보류했습니다. YTN 이승은입니다.